저 기다리는 동안 라프텔에서 귀멸의 칼날 보고 있었어요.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 우리 모텔 갈래? <laughs> 누가 더 좋아요?
자리로 돌아가주세요.
MBTI 소개팅이 뭐예요? 재밌을 것 같은데? MBTI 소개팅. 저는 infp입니다. 제 이름 이다정. 프롤로그 MBTI 요정과의 만남. 구남친. 이제 더 이상 우리 관계에 자신이 없는 것 같아. 이번에는 영원할 거라 믿었던 내 사랑이 또 한 번 끝났다. 아, 맞네. 뭐 하지도 않았는데 차였네. 헤어지자는 말을 하고 쿨한 척 돌아서서 몇 걸음 구남친이 안 보이는 지점에 이르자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이게 카톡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실제 상황인가 본데? 나 MBTI 요정이잖아. 내가 너 16주 동안 <laughs> 아씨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소개팅 받기로 한 윤재혁입니다. 잠깐만, 사진 크게 못 보나요? 어! 잘생겼는데? 재혁이 미리 준비한 듯 위치가 나와 있는 지도 캡처와 후기 사진을 보냈다. <gasps> 뭐지? 이 새끼 존나 계획적인 새끼네. 네, 좋아요. 네, 그럼 일요일 1시 경복궁역에서 뵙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드세요. 이렇게 끝이야? 그렇다면 이 사람이 먼저 카톡을 끝냈는데 내가 먼저 말을 걸진 않을 것 같아. 아, 그냥 소개받아서 잠깐 그냥 한번 만나려고 하는 건가? 나를 보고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것 같구나 싶어가지고 괜히 약간 쭈구리 돼가지고 말을 더 걸진 않고 그냥 끝인사 할 것 같아요. 전체 통계도 근데 그거네. 끝인사네 그냥. 네, 일요일에 봬요. 나도 카톡으로 끝인사를 했다. 그러자 대화를 종료하는 듯한 이모티콘이 돌아왔다. 이 사람 나한테 관심 없는 거 아니야? 깔끔하고 좋다. 아니, 좀 정없어 보인다. 와, 이건 좀 반반이구나. 나는 되게 좀 정없어 보였는데. 깔끔하고 좋다가 맞네? 어떤 책이요? 아, 총균쇠라고요? 호감도가 상승했어요. 예전에 다 읽긴 했는데 좀 빨리 없어. 다시 보고 있었거든요. 아, 그 책. 아, 그냥 그런 거 없냐? 아, 진짜요? 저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 뭐 이런 거 없냐? 아, 씨. 어려운 책이네요. 읽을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저는. 서로 대화가 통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아, 저 기다리는 동안 라프텔에서 귀멸의 칼날 보고 있었어요. 이러면 헉! 진짜요? 혹시 무한열차 보셨어요? 하면서 참 좋았을 텐데. 우선 식당으로 가실까요? 예약 시간이 있어서요. 10분 늦춰놓긴 했습니다. 아, 예, 가시죠. 재혁이 살짝 초조하게 시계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우리는 서둘러 발걸음을 옮겼다. 근데 이쪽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제가 효율적...
주문하시겠어요? 아, 다정씨 스프 카레 정식 괜찮으세요? 찾아봤는데 그게 여기 베스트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메뉴판을 우선은 보라고 하는 게 정석 아닌가? 왜 지가 내 메뉴를 정하지? 나도 내가 먹고 싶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나에게 권유를 해왔다. 아, 물론 상대방이 알아서 정해주는 게 좋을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나도 처음 와본 가게고 메뉴를 좀 보고 내가 먹고 싶은 메뉴가 있을 수도 있는데 물론 별로 먹고 싶지 않은 메뉴만 있었을 때는 골라주는 거 나쁘진 않지만 내 메뉴를 왜 정해주셈? 알아서 정해주니까 좋다고? 우리는 각자 반대편 쪽으로 향해 걸어갔다. 내가 따로 연락을 하지 않자 재혁에게서도 별다른 연락이 없었다. 애프터가 없어요. 궁합이 안 맞았어. 이 사람은 이렇게 끝이군. 컷! 이재현 이름 예뻐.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사는 지역은 들었는데 그쪽에서 만나면 어떨까요? 먼저 배려하는 타입인가 봐. 고마운데? 부산까지 오신다고요? <laughs> 편한 곳이면 전 다른 곳도 좋아요. 아, 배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다는 어느 쪽이 편하세요 라고 먼저 물어볼 것 같아요. 어쨌든 내가 편한 곳이 이 사람한테는 안 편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우선은 물어볼 것 같아. 물어보고 약간 그 중에서 약간 중간을 찾아서 내가 아, 거기 어떠세요? 라고 할 듯? 생각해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사시는 곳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 우리 그냥 다정씨 사시는 동네 근처에서 만나요. 아, 뭐야. 드시고 싶은 거 있냐고요? 재현씨는요? 어? 아, 좋다. 약속 장소가 우리 집이랑 가까우니까 메뉴는 이제 상대방이 원하는 걸로 먹자. 좋은데? 감사해요. 근데 저는 사실 추천하고 싶었던 맛집이 있었대. 상대방에게 맞춰주는 타입인 ENFJ는 점점 생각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아, 나는 배려를 해준 건데, 아, 와, 버스킹 하는 사람들이 친한 형이래. 아, 10인싸네. 아, 형 이러면서 형이랑 겁나 얘기하고 있어요. 16개 있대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왜 이러지? 유난히 아는 사람을 많이 만나네.
아이고, 아까부터 미안하고, 근데 옆에서 너무 어색했지. 아까부터 미안하고 고마워서 어쩌지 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나를 어쨌든 생각을 해주고 있는 거잖아? 내가 옆에서 조금 아, 어색했겠구나. 엄청 배려해주고 있는 거 아니야? 뭐야, 너 이때까지 만난 사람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 재현아. 재현이가 하도 수소문을 하길래 누굴까 했는데 그럴만하네요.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사장님이 테이블을 떠나자 재현이 쑥스러워하며 말했다. 사실은 나 저 형이랑 나랑 같이 축구를 하는데 그 축구 모임에서 다른 분한테 초대를 받아가지고 너희 회사 모임에 간 적이 있거든? 아, 근데 거기서 네 웃는 모습이 너무 자꾸 눈에 들어와가지고, 아, 근데 건너 건너 부탁해서 오늘 만나게 된 거야! 라고 말하면은 나는 너무 떨릴 것 같아. 어머. 오히려 자만추죠. 내가 마음에 들어서 계속 물어봐가지고 나를 소개시켜달라고 했대. 그거는 약간 자만추지. 반만추지. 어쨌든 조금 반만추. 그렇지 않니? 다 먹고 공원으로 갔어. 아, 바람 시원하고 좋다. 재현이 가리킨 곳에 초등학교 고학년쯤 된 아이들이 모여서 불꽃놀이를 하고 있었대요. 와, 불꽃이 작은데도 진짜 즐거워한다. 근데 어릴 때 몰랐는데 불꽃색이 엄청 예쁘네? 불꽃색은 만들 때 쓰는 금속에 따라 달라진대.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해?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죠? 좋다고? 뇌생겨 굿. <laughs> 그러게, 나 어릴 때 생각난다. 완전 추억이네. 저런 거 작은 거 하나만 있어도 엄청 신났는데. 아, 맞아. 어릴 때는 순수해서 그런가 진짜 작은 일도 엄청 즐겁고 추억이 되는 것 같아. 하면서 이제 어린 시절에 대해서 회상했어요. 우리도 하나 사서 해볼까? <gasps> 다 팔려서 없어. 그러게, 다음에 꼭 같이 해보자. 날씨도 좋고 좋은 풍경도 보고 오늘도 좋은 추억 하나 만든 것 같은데 고마워, 다정해. <laughs> 이제 더 늦기 전에 너 가야겠다. <gasps> 헤어지기 좀 아쉽다. 내가 집까지 바래다 줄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헤어지기 너무 아쉽다고 솔직하게 말하잖아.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 우리 모텔 갈래? <laughs> 아, 그래주면 고맙지. <laughs> 나도 너랑 헤어지기 아쉬웠거든. 채팅 봐. <laughs> 난리 나는 거 봐. 데려다줘서 고마워. 자신감 무슨 일이야? 사실 너랑 있는 게 진짜 재밌어서 좀 더 대화하고 싶었대. 힐링 완료. 내가 먼저 애프터를 한다. 잘 맞는 것 같아서 괜찮으면 우리 또 만날래?
아니, 내가 사귀지? 아, 오래 보는 게 좋다며. 그럼 계속 계속 보면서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뭐 사귀지? 뽀뽀하지? 아니, 그 장난이지. 모텔 가자는 거 장난이지. 아니, 어장 뭐야?
풍선 3개 감사합니다.
우리 그럼 일단 편하게 알고 지내보는 건 어떨까?
누리물고기 3번 어항으로.
물론 네가 괜찮다면 말이야. <laughs> 그냥 충분한 것 같아.
185.76님 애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그래. 저기 나 좋게 봐줘서 고마워.
수행하면서 트름했네.
미안해. 물론 넌 정말 좋은 친구고 매력적인데, 그런데 내가 옥상 막상 나와보니까 아, 그러셨어요.
강낭호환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제일 먼저 애프터 신청한 남자는 허따남.
연애할 준비가 안 되셨어. 어장하는 사람들 똑같은 레파토리 아니야.
치킨 뜯는 흑곰님 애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
먼저 생각하고 신중하게 소개팅을 하자고 했으면 좋았어? <gasps> 미안해?
포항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혹시 주인공이세요? 감정이입 10 도라이급인데.
우연히 보게 되면 서로 웃으면서 인사나 하자 하고 앉아있다. 모임에서 보고 내가 먼저 마음에 들었다며. 모텔 가자 한 거는 장난이죠. 그냥 어떻게 첫 만남에. 아니, 장난이지. 님들 채팅 활성화하라고. 마음에 들어서 용기를 내서 애프터 신청까지 했는데 개씹자식이. MBTI 얼굴 이상형. 아, 저는 이 사람이 마음에 들어요. 여자를 검색해보자. 님들 누가 더 좋아요? 나는 내 취향 골라볼게. 땅땅땅땅 이렇게. 네? 17번이요. <laughs> 진짜 지랄을 하네. <laughs> 그 여기서 이제 보자. 여자. 님들 아까 이게 많았죠? 이 사람. ENFP야. INFP 누군데? 아.
자리로 돌아가주세요.